안녕하세요. 이진행의 도전TV 이진 작가입니다. 어제 유튜브 업로드한 지 100일째 된 날이었는데요. 많은 분들에게 축하의 말을 전해드렸어요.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. 오늘은 101일차인데 차입니다. 1일차 때가 기억이 나는데요. 그때는 참 많이 버벅댔어요. 지금도 이제 버벅댈 때가 있는데 그대로 그 상태 그대로 업로드 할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그걸 그대로 업로드하는 이유가 나 있는 그대로 보여주겠다는 것도 있지만 내 발음이 나아지지 않더라도 제가 매일매일 연습하고 도전하고 있다는 게 보여주기 위한 것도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그 점을 아시고 제 영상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발음 연습을 더 열심히 하도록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. 앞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어제 이제 그 다음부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. 운동 첫날은 약하게 운동을 시작했습니다. 1시간 정도 했습니다. 런닝머신에서 10분쯤 달리기를 한 다음 도구를 이용한 운동을 몇 가지 배웠습니다. 운동을 하면서 한국장애인체전 때 운동하는 모습이 떠올랐습니다. 운동을 하면서 전국장애인체전 때 운동하는 모습이 떠올랐습니다. 무리하지 않았는데도 오랜만에 하는 운동이라서 몸이 뻐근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역시 운동은 매일 해야 해. 역시 운동은 매일 해야 해.
스쿼트를 처음 할 때는 온몸이 힘듦을 느꼈습니다. 10회씩 2회를 반복하는데 9회째가 고비였습니다. 15회를 할 때는 12회째가 고비였습니다. 차츰 적응이 되면서 힘듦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. 헬스장에 나가지 않는 날은 집에서 운동했습니다. 현재까지 꾸준히 적어도 매일 10분씩 집에서 운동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이제 습관이 되었습니다. 요즘은 스타트에 이제 운동을 하지 않고 거기서 배운 걸 가지고 집에서 매일매일 운동을 했는데, 저는 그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저에게 운동도구가 딱 하나밖에 운동도구가 집에 없어요. 근데 아령이나 그런 게 집에 없고, 아령은 되게 아령은 그 생수병이 아령이에요. 그리고 수건도 운동도구가 되고요. 수건도 운동하고 생수병도 또 매일매일 매일매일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주위에 있는 모든 것이 운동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, 주변에 운동이 잘 맞는 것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고 찾아서 그걸 가지고 운동을 하세요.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굉장히 화가 나고 마음에 들 수 있겠습니다. 나 이제는 매일매일 운동, 매일매일 발음 연습 꾸준히 해서 내 발음이 좋아지는 그날을 향해 나아간다. 나 이제는 항상 밝게 웃는 모습을 보여주어서 내 웃는 모습을 보고 남들도 웃을 수 있는 동기부여를 준다. 나 이제는 내 삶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고난 가운데 처할지라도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항상 감사하는 마음과 긍정의 삶을 유지하면서 살아가서 그런 삶을 남들에게 더 나은 삶을 살아간다. 오늘 남은 하루 여러분의 삶 가운데 도전이 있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. 작은 것이라도 도전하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 짓기 바랍니다. 도전하는 삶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